아, 피곤한데? 그 서울 간 썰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오랜만에 서울 가니까 힘들더라고. 지하철에 사람도 많고 일 호선에 그냥 어, 사람이 너무 많더라. 제가 이제 계속 뭐 이야기를 했었죠. 이제 제가 상을 받아왔습니다. 문학상을 받아왔는데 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상장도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받아왔어요. 뭐 안에 내용물은 뭐 제가 기회가 된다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그렇게 큰, 큰 적은 아니고 그냥 작은 문예지에 어, 실리게 됐습니다. 작은 문예지에. 상금도 받았습니다. 요 상금은 이제 저의 어떤 제 안에 문학의 발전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그냥 모멘텀 패스 질러버려야지. 내가 글을 쓰는 이유는 메이플에 현질하려고. 그러니까 상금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모르겠어요. 뭐 딱히 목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글 쓰는 게 재밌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어, 뭐 일단은 좀 이야기를 해보면, 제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단편소설로 최우수상급의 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두 번째 상인데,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단편소설로 이제 가작급에 해당하는 상을 한번 받았었어요. 그래서 진짜 한 육 년 만에 상을 다시 받게 된 건데, 어, 이십 대 중반에 한번 받고 이십 대 이제 후반에 들어서 상을 한번 받으니까 뭔가 좀 감회가 새롭네요. 문학을 하게 된 계기가 그렇게 거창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고등학생 때는 공부를 안 했다가 이제 N수를 하면서 이제 다른 친구들 대학 가서 노는 거, 뭐 노는 것도 그렇고 공부하는 것도 그렇고 그걸 보니까 좀 나도 대학을 가야겠다 싶어서 인서울만 하자 좀 공부를 했다가 이천십칠 년, 그러니까 십팔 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면서 이제 눈을 떴다고 해야 될까? 뭐 눈을 떴다기보다는 재미를 붙였다고 해야지. 그러니까 이때 전까지는 그냥 책 읽는 거를 되게 안 좋아했어요. 소설은 당연히 안 좋아했고 만화책도 사실 그렇게 막 봐- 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활자로 된 거를 되게 좋아하질 않았어요. 이제 세 명의 인물을 만납니다. 이분들의 영향을 받아서 그냥 발을 디뎠다? 음, 발을 담갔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어, 이청준 선생님이 계시고 김영하 작가님도 계시고 문학 하시는 분은 아닌데 심찬우 강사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어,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 흥미, 흥미라고 해야 되나? 아마 저랑 나이가 비슷하거나 한 삼십 대 초반 정도 되시는 분들은 요거를 아실 수도 있어요. 이천십사 학년도 수능 국어 B형의 소문의 벽이라는 현대소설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이걸 읽는데 어느 순간 궁금해지더라고. 이제 박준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미쳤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의사한테 가서 자기는 입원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왜 자기가 스스로 미쳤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입원을 시켜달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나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다가 궁금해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서 기출문제집을 덮고 그냥 서점으로 갔어요. 서점으로 가서 손의 벽을 샀습니다. 뭐 어쨌든 읽었습니다. 잘 모르겠어. 그냥 읽기만 했어. 뭐 재미는 모르겠더라고. 음, 그냥 뒷이야기를 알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약간 좀 몰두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내 기억에 그러니까 유월 모의고사를 보기 전인가에 어, 심찬우 선생님이 당시에 이제 해설 강의를 중요한 문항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전문항을 해설을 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 내가 그거를 신청을 했는데 진짜로 그냥 뭐 아침부터 가가지고 저녁까지 그걸 다 듣고 왔어. 강행군 해설 강의 미쳤던 것 같아. 나 이런 수업은 처음 들어봤어. 뭐 그 당시에도 밑줄 긋지 마라, 동그라미 세모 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사실 좀 충격이었고, 근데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그러니까 이제 문학이었던 것 같아. 요거를 딱 수업을 들으면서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됐고, 사실 뭐 문학을 배웠다기보다는 문학 문제를 푸는 방법을 배웠다고는 하겠지만, 문제는 기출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뭐 책을 읽어요. 계속. 이때 정말 많은 책을 읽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구월 모의고사도 이제 봤는데 당연히 잘 사실 성적이 이제 더 올라야 되는데 뭐 유지되는 거 정도? 그 이때 이제 지진이 나가지고 일주일이 미뤄졌잖아. 일주일이 미뤄졌을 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삼 번. 정말로 내가 이 문학에 발을 딛게 된 글을 쓰는 단계에 오게 돼요. 내가 너무 옛날 책들만 이렇게 읽다 보니까 어, 요즘 책은 어떤가 요 생각이 드는 거야. 서점에 가가지고 그냥 하나 뽑았어. 김영하 작가님의 검은 꽃입니다. 검은 꽃을 읽으면서 아, 나도 글을 써볼까? 이런 생각이 좀 들게 되더라고요. 언제 쓰게 되냐면 이천십팔 년 칠월에 입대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십구 년 여름에 이제 글을 쓰기 시작해요. 제가 이제 지피에서 근무를 하는데 그냥 초병 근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 시, 두 시간인가 네 시간을 서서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뭐 플롯이라고 해야 되나? 뭐 거창하게 말하면 플롯인데 그냥 어떤 이야기를 써야 되겠다라는 플롯을 짜봤고, 그다음에 인물, 어떤 인물, 뭐 갈등, 뭐 사건 이런 것들을 막 생각을 해요. 생각을 하다가 싸지방에 가서 글을 쓰죠. 이때 참 힘들었어. 그러니까 힘들었던 게 뭐 소대원이 많은데 컴퓨터가 네 대야. 그리고 제한 시간도 있잖아. 제한 시간도 있어. 한 이십 분인가? 진짜 없는 시간 다 쪼개가지고 글 쓰고, 새벽이 좀 좋았지. 그러니까 새벽 근무가 끝나고 대충 뭐 라면 하나 먹고 이제 싸지방 가가지고 뭐 쓰기도 하고 혼자서 새벽 막 세네 시에 막 쓰기도 했었고, 어, 한 달 만에 쓴 것 같아요. 이백 자 원고지로 팔십 매인데 요번에 받은 게 사실 올해 쓴 건 아니고 작년에 쓴 거예요. 쓰는 데는 한 달이고 그 전에 생각한 거는 한 세네 달 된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게 있어요. 뭐 내가 소설을 써서 되게 유명해진다거나 누군가가 내 글을 읽고 아 정말 좋았습니다 뭐 이런 평가를 받는 거, 뭐 그런 식으로 평가를 받으면 좋겠지만, 글을 쓰는 목적, 내가 뭐 문학에 뜻이 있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상금도 있고, 그리고 글을 읽고 쓰는 게 그냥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취미라고 하죠. 그러니까 메이플 하는 것 같은 거야. 메이플 게임 하는 거 재밌잖아. 아, 요즘은 별로 재미없나? 근데 나는 그냥 책 읽고 글 쓰는 게 재밌더라고. 그래서 시간 보내기도 좋고, 글을 잘 쓰는 방법, 이야기를 재밌게 풀어가는 법, 나도 몰라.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무슨 작법이라든지 국문과 이런 게 아니야. 저 공대생입니다. 잘 몰라요. 이런 거 이제 수업을 받아본 적도 없어. 그래서 저는 스트리트 출신이에요. 스트리트 출신이라서 저도 몰라요. 뭐 그래서 오늘 늦게 킨 거고, 나중에라도 이제 혹시나 기회가 되면 제가 더 깊게 이야기를 해보는 뭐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걸로 해보죠. 예.